자, 이번 시간엔 유튜브 동영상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인터넷으로 들어가신 후에 검색창에 유튜브라고 검색한 후에 엔터. 자, 이렇게 유튜브 사이트가 나왔으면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자, 유튜브 사이트로 들어오셨으면 검색창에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의 제목 혹은 뭐 가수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곡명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자, 저는 여로라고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내가 입력한 여로와 관련된 영상이 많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여러분이 듣고자 하는 영상을 딸깍 선택.
아이고, 우리 엄마도 이제 많이 늙었네. <laughs>
자, 요렇게 자, 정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내가 보고자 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쭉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요거는 여러분 뭔가요? 재생하고 정지. 그쵸? 자, 그 옆에 있는 건 뭘까요? 요거는 딸까? 클릭해보면 다음 영상으로, 관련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는 거. 자, 그리고 요건 뭔가요? 자, 요거는, 자, 요거 스피커 모양을 클릭하면 음소거라고 해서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게 되는 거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소리가 나오는 건데, 이 오른쪽에 있는 조절바를 사용하셔서 소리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되셨나요? 자, 그 상태에서 쭉 따라가 보시면, 자, 요거 넘어서 요거, 자, 영화관 모드라고 되어 있어요. 영화관 모드를 선택하면 이렇게 길쭉하게 영화관 모드로 화면을 볼 수가 있고, 다시 마우스 갖다 대면 기본 보기라고 변경이 됐는데 선택하시면 원래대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요거 마지막에 있는 이 모양은 전체 화면 선택하시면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모양을 선택하시거나 혹은 ESC키를 눌러주시면 전체 화면이 아닌 원래 화면으로 자, 영상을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톱니바퀴처럼 생겨 있는 모양 보이시나요? 자, 선택해 보실까요?
자, 그랬더니 자, 뭐 자동 재생 쭉 있는데 그 중에 품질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자, 이 품질은 뭐냐면 자, 이 품질이 높으면 높을수록 화질이 훨씬 더 좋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이 품질이 낮아지면 화질이 좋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 설정의 품질을 이용하셔서 이 품질을 좋게 해놓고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선명하게 동영상을 보실 수 있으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검색된 유튜브 동영상을 내 블로그로 공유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한 동영상 아래에 자, 공유를 한번 선택해 보시면 아래에 공유라고 해서 자, 이렇게 주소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주소가 블록 잡혀 있으니까 따로 블록 잡지 않으셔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 복사라고 있으실 거예요. 자, 복사를 딸깍. 자, 이 상태에서 내 블로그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탭을 하나 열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위에 자, 새로운 탭 모양을 선택하셔서 네이버 사이트로 이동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소를 입력하셔도 좋고요. 자, 네이버 사이트로 이동하신 후에 여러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로그인을 하여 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블로그를 클릭한 후에 내 블로그, 자, 내 블로그를 딸깍. 여러분의 블로그에 왔다라면 프로필 있는 곳에 포스트 쓰기라는 걸 선택해 보실까요? 자, 딸깍. 자, 제목을 클릭하신 후에 자, 여러분이 아까 공유하려고 하는 영상의 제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목을 입력을 하셨으면 이제 동영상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 링크라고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요렇게 깜빡깜빡 무언가를 적어달라라는 네모난 창이 하나 나오네요. 자, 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딸깍.
자, 그랬더니 자, 요렇게 아까 제가 공유했던 영상이 뜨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요렇게 영상이 들어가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밑에 태그에 태그할 단어를 자, 입력을 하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발행이라는 버튼을 선택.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이 영상을 어떠한 카테고리 안에 넣을지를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선택하셨으면 발행하기. 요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 영상 하나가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 여러분 블로그에 자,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 자동으로 유튜브로 연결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클릭하면 자동으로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되셨으면 유튜브에 로그인을 해서 동영상을 한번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로그인 버튼을 선택을 하시고 자, 여러분 구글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구글 계정, 구글 이메일 주소 혹은 휴대폰 번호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 없으신 분들은 옵션 더보기에서 계정 만들기로 새로운 유튜브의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저는 계정이 있기 때문에 계정을 입력하고 다음, 자, 비밀번호를 마찬가지로 입력을 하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 거예요. 자, 확인. 자, 되셨으면 내가 내 블로그 계정에 영상을 올리고자 할 때는 자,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생긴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혹은 이 모양이 업로드라는 글자가 나와 있을 수도 있으십니다. 자, 이 모양을 선택하신 후에 업로드할 파일 선택이라고 나오면 자, 이 부분을 딸깍 클릭. 자, 동영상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셔서 유튜브에 올리고자 하는 동영상을 선택하시고 열기. 자, 기다려주시면 자, 이렇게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제목과 설명을 간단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하시고, 자, 그리고 태그, 자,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를 마음에 드는 이미지로 선택해 주시고, 자, 이 영상을 공개로 할 건지 혹은 뭐 비공개로 할 건지 예약으로 할 건지 등등을 선택하셔서, 자, 되셨으면 게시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내 유튜브 계정에 동영상이 올라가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의 영상은요, 유튜브로 들어가서, 자, 여기 메뉴 버튼을 선택하셔서, 자, 내 채널로 들어가셔서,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올리신 영상들을 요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 영상을 올리셨으면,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모양을 선택해서 로그아웃을 선택하셔서 로그아웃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은 인터넷으로 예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